KKMD 사백구십팔 화 Defence 이십사 폴란드 네티즌 분석. 폴란드가 미국이 아닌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케이에이엠디를 선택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 이천이십이 년 이월 발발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나토 회원국가들은 러시아가 대구경 곡사포 및 미사일에 의한 운동에너지 공격, kinetic attack을 적극 활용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 결과 이런 러시아의 공격을 어떻게 막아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논쟁이 그들 사이에 중요한 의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미소냉전이 종식된 이후 군축 분위기에 휩싸여 있던 유럽 여러 나라들에게 있어 미사일 방어 체계는 그야말로 없애자니 아쉽고 계속 유지하자니 부담스러운 계륵에 다름없었습니다. 그래서 독일은 보유하고 있던 지대공 미사일 패트리어트를 다른 나라들에게 판매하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대한민국도 독일로부터 피에이씨 투 버전의 패트리어트 여덟 포대를 구매했죠. 그렇게 한동안 나토 회원국들 사이에서 계륵 취급을 받았던 미사일 방어 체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새로운 조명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폴란드 군사매체 디펜스 이십사가 대한민국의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엘샘이 미사일 요격 테스트에 성공했다는 기사를 게재했고, 케이케이엠디는 이를 사백구십칠 화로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 기사에 스스로를 시스템 엔지니어라고 소개한 타데우즈 젤레즈니가 아주 긴 장문의 댓글을 달아놓았는데요. 읽어보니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케이에이엠디와 천궁 투 그리고 엘샘에 대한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해놓고 있어 번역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미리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미국의 고고도 종말 지역 방어체계 사드는 특이하게 탄도미사일 요격에 특화된 시스템입니다. 그에 비해 한국형 사드 엘샘은 탄도미사일 요격탄 에이비엠과 대항공기 요격탄 에이에이엠을 모두 갖추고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 중에 고고도 장기채공 무인정찰 비행선 에이치엘이 에어로스타트가 자주 언급되는데요. 사백구십칠 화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사일 방어체계에서 요격 미사일이 손이라면 정보 감시 및 정찰, 아이에스알 자산들이 눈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주먹이 매서워도 맞추지 못하면 소용이 없는 것처럼 미사일 방어체계에서 아이에스알 자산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죠.
현재 세계 최강의 아이에스알 자산을 보유한 나라는 미국입니다. 따라서 폴란드가 가장 손쉽게 미사일 방어 체계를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은 패트리어트 지대공 미사일과 사드 시스템을 통째로 도입하면서 미국 아이에스알 자산들이 획득한 정보를 공유받는 것인데요. 이 글을 쓰는 젤레즈니도 그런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고고도 장기 채공 무인 정찰 비행선을 고집하는 이유는 후반부에 언급이 됩니다. 폴란드 시스템 엔지니어 타데우즈 젤레즈니가 쓴 글을 함께 읽어보고 중요 논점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폴란드어로 쓰인 글이다 보니 문맥이 매끄럽지 않은 부분도 많고 폴란드 사람이 아니면 이해하기 힘든 내용들도 많아서 많은 참고 자료를 찾아봐야만 했습니다. 원문과 다소 다른 점이 있을 수도 있으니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원문 내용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나는 대한민국 엘샘 프로그램에 폴란드가 가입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지속적으로 권고해왔다. 대한민국의 엘샘은 세계에서 가장 현대적인 미사일 방어 프로그램들 중 하나이며 폴란드 크기의 국가들도 이용할 수 있는 미사일 방어 체계이기 때문이다. 한국형 사드라고 불리는 엘샘은 사정거리, 요격 고도, 재료공학 및 항전 장비 등 많은 파라미터에서 미국의 패트리어트보다 앞서 있을 뿐만 아니라 정보통신기술의 총화인 사 차 산업혁명의 결과물을 처음부터 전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보여준 교훈을 반면교사로 삼아 진정한 의미의 전략적 주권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팔백이십 대에 달하는 케이 투 주력 전차의 구매를 취소하고 대신 이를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엘샘에 대한 완전한 지분과 생산 권리로 대체해야 한다고 나는 생각한다. 러시아에 대한 반접근 지역 거부 에이 투 에이 디 전략을 실행하기 위한 방패이자 검으로서 엘샘을 사용하기 위한 첫걸음은 고고도 장기 채공 무인 정찰 비행선 에이치엘이 에어로스타츠를 활용하는 모델을 구축하는 것이다. 탈레스가 만든 스트라토부스급 에이치엘이 에어로스타트를 좋은 예로 들 수 있다. 처음에는 이십 킬로미터의 고도에서 운용해 본 다음 사십 킬로미터 이상의 고도에서 운용하게 된다면 엘샘의 요격 고도 상한선을 증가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거리 역시 증가시킬 수 있게 될 것이다. 고고도 장기 채공 무인 정찰 비행선 에이치엘이 에어로스타트를 활용하는 모델이라면 엘샘이 보유한 대항공기 요격 미사일 에이에이엠의 사거리가 삼백 킬로미터, 대탄도 유도 미사일 에이비엠의 사거리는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확장될 것이다.
스트라토부스급 에이치엘이 에어로스타트는 길이가 칠십에서 백 미터에 달하며 연료 보급 없이 태양광으로 에너지를 얻어 성층권 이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최대 오 년간 채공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군사용 정찰위성의 경우 가장 낮은 고도라고 해도 이백에서 삼백 킬로미터 정도여서 촬영된 영상의 해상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목표 지역 상공을 이틀에 한두 차례 지나면서 매번 십여 분 정도만 관측할 수 있다는 어려움이 있고 글로벌 호크 같은 고고도 무인 정찰기 에이치에이엘이는 장기 채공이 어렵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꽤 매력적인 옵션인 셈입니다. 비용 면에서도 정찰위성이나 고고도 무인 정찰기보다 저렴할 것으로 예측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미 육군도 고고도 장기 채공 무인 정찰 비행선 도입을 고려 중이라는 외신도 있습니다. 다만 채공 고도가 이십 킬로미터 정도에 불과하고 속도도 느리다 보니 유사시 생존성이 낮을 수밖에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듯 피에이씨 쓰리 엠에스이 패트리어트의 성능으로는 실현 불가능한 폴란드 전체를 시야에 넣는 전국 단위의 미사일 방어체계가 엘샘을 도입한다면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 그만큼 대한민국의 엘샘은 전략적 차원에서 매우 중대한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의미이지만 폴란드 수뇌부는 매우 어려운 결정을 해야만 할 것이다. 엉클 샘, 즉 초강대국 미국의 보살핌이 없다면 폴란드의 전략적 안보를 주권적으로 확립해 나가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미국산 패트리어트를 외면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폴란드를 외세의 침략에서 보다 능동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전략의 핵심은 반접근 지역 거부 에이 투 에이디 전략을 가능하게 하는 전국적 규모의 미사일 방어체계를 구축하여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수행하는 데 있다. 이 경우 공격과 방어에 관련된 센서와 실행기기들의 대부분은 상공 이십에서 사십 킬로미터에 위치한 고고도 장기채공 무인정찰 비행선에 배치되어야만 할 것이다. 동시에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천궁 투 케이엠샘을 배치하여 하층 방어를 담당시키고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엘샘에게 최상위층 방어를 맡기면 폴란드식 미사일 다층 방어 시스템 피에이엠디가 완성되는 것이다. 미국의 레이시온과 록히드 마틴 혹은 유럽의 엠비디에이가 이런 방식에 동의하지 않는다면 패트리어트 또는 씨에이엠엠 이알 요격 미사일을 하층 방어에 배치 및 사용하기가 어렵다. 하지만 그들의 도움이 없더라도 폴란드만의 방식으로 미사일 방어 체계를 완성해야 할 필요성은 절실하기 때문에 어쩌면 미국산 패트리어트와 유럽산 씨에이엠엠 이알을 중간 과정으로 잠시 사용했다가 추후 우크라이나나 루마니아 혹은 스웨덴으로 이전하는 방법도 생각할 수 있다.
폴란드가 구축할 수 있는 완벽한 반접근 지역 거부 에이 투 에이 디 전략은 록히드 마틴의 소형 직격 요격탄 엠에이치티케이처럼 로켓, 곡사포, 박격포 등의 투사체를 요격하는 씨램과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 피오룬 맨패즈부터 시작하는 것이 논리적이다. 이들은 중고도 무인정찰기 엠에이엘이 혹은 고고도 무인정찰기 에이치에이엘이와 연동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며 저고도에서 침투하는 항공기나 헬기, 드론 및 곡사포탄 등에 대응할 수 있다. 그리고 고고도 장기 채공 무인정찰 비행선과 연동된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천궁투 케이엠샘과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엘샘이 중간층과 최상위층을 커버하는 것이다.